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 위의 손흥민 이도하 인사드립니다. 지난 7일 동안 시바이누는 150% 이상 상승하면서 많은 시바 홀더들에게 이제 우리 시바에게도 꽃길이 열리나 하고 큰 기대를 안겨다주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급등에는 이유가 있겠죠. 급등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시다고요? 지난 7일 동안 우리의 시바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지금 시바에게 무슨 일이 생기고 있는지 다 말씀드릴 건데요. 장담컨대 이번에도 시바이누는 엄청난 급등을 보여줄 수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현재 130억이라는 누군가에겐 작을 수 있고 또 어떤 누군가에겐 꿈이자 목표일 수 있는 자금을 운용하고 있는데요. 로또에 당첨된 것도 아니고 부모를 잘 만난 것도 아닙니다. 오롯이 코인으로만 번 자금이고요. 뜬금없이 시바이누 얘기하다가 네 운용자금 얘기하는 게 돈 자랑하는 거냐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돈 자랑하는 게 아니고 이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개미 투자자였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여러분과 같은 개미 투자자입니다. 제가 코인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으면 여러분들도 당연히 벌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하지만 방법을 잘 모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선 제가 어떻게 코인으로 돈을 벌 수 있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오셔서 돈을 벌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속는 셈 치고 끝까지 영상 보신 분들은 앞으로 돈 잃는 일은 없을 거고 단돈 100원이라도 벌 수 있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돈 버는 것보다 중요한 게 까먹지 않고 내 돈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집중해주세요. 지난 7일간 우리의 시바이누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요약해서 고래들의 막대한 시바 추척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바이낸스에서 759억 1천만 개의 시바 토큰을, 마커디에이어 공동 창립자인 룬캣은 74억 1천만 개의 시바 토큰을 축적했고요. 마지막으로 업비트 거래소의 또 다른 고래는 한화로 600억을 축적하였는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업비트의 한 고래는 현재 12조 4,500억 개의 시바 토큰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 가치는 2억 4,700만 달러, 한화로 3,288억이라고 합니다. 정말 놀라운 금액 아닌가요? 그리고 오늘도 새로운 고래가 등장하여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 고래가 축적한 토큰의 양은 로빈후드를 통해 3조 2천억 개, 한화로 665억의 자금이 축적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에는 우리의 시바가 얼마나 큰 상승을 해서 우리를 놀래켜줄지 기대가 되지 않나요? 아직 우리 시바는 0.03원, 13원에 도달하기까지는 한참 멀었지만 앞으로 소각률은 더욱더 증가할 거고 시바 시스템 또한 발전되어 그 가치를 알아본 막대한 자금의 고래 활동은 증가하게 될 거고요. 우리가 목표로 하는 13원, 곧 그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곧 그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코인 투자를 하는 궁극적인 목표가 뭔가요? 돈을 벌기 위해서죠. 그것도 아주 큰 돈이요. 짧은 시간 내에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벌고 싶어서 안전한 주식시장보단 변동성이 심하고 위험한 코인 시장을 선택하신 게 아닌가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었지만 만만치 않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고 남들보다 수백 배, 아니 수천 배, 수만 배 노력하여 평균 40억에서 50억, 어느 때는 100억 이상의 자금으로 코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돈 자랑하려는 게 아니고요. 변동성이 심하고 위험한 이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아 돈을 버는 방법은 제가 알고 있으니 저만 잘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많은 시간을 투자할 필요도 없이 딱 5분 정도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은 웃음이 끊이지 않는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게 되실 거예요. 잠시 일시정지 하시고 종이와 펜을 챙겨서 자리에 앉으세요. 자, 준비되셨죠? 시작하겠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 속에서 우리의 소중한 투자금을 지키며 가치를 불려나가기 위해서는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가진 투자 종목과 단기적인 수익을 목표로 하는 종목을 슬기롭게 섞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양한 식재료를 사용해서 균형 잡힌 식단을 준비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장기적인 투자 종목은 우리 식단의 주요 영양소와 같이 건강한 성장의 기반을 마련해주고, 단기적인 투자 종목은 간식처럼 때로는 즐거움과 추가적인 영향을 제공하며 일상의 활력을 더해줍니다. 이렇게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통해 우리는 변동성이 높은 코인 시장에서도 우리의 투자금을 안전하게 지키면서 점차 불려나갈 수가 있을 겁니다.
코인 시세를 조종하는 세력, 마켓메이커에 대한
시세 조작 의혹 연속 보도인데요.
몇 분 사이에 90% 넘게 폭락해서 휴지 조각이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순간 집중 투자로 시세를 폭등시킨 다음에 빠져나가는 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이 얼마나 불리한 위치에 있는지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이 코인 시장은 정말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 돈을 벌 기회를 쉽게 주지 않습니다. 우리의 작은 투자금으로는 대규모 자본을 가진 세력의 놀이터에서 100원짜리 한 장이라도 지킨다면 정말 다행이다 싶을 정도로 시장은 가혹합니다. 여러분, 거대한 자본을 움직이는 세력들이 어떻게 시장을 마음대로 조종하는지 그들의 손아귀에서 종목 하나 정도는 쥐었다 폈다 하기가 얼마나 식은 죽 먹긴지 알고 계신가요? 우리의 몇 천, 몇 억의 투자금은 그들의 하루 점심값 정도가 될 것이며 세력들의 장난감에 불과합니다. 그럼 우리는 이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아쉽게도 우리가 세력에게서 승리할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세력과 공생하여 살아남는 방법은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 방법이 무엇인지 궁금하시다고요? 지금부터 제가 다 말씀드릴 거고, 장기 투자에 지지부진한 수익으로 지친 우리 여러분들에게 달콤한 간식처럼 즐거움과 추가적인 영향을 제공하여 일상의 활력을 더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주세요. 먼저 현재 코인 시장 상황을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다가오는 가운데 홍콩에서는 ETF가 곧 승인될 거라는 소식이 퍼지고 있죠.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와중에 미국과 중국 사이에는 코인 시장의 패권을 두고 한판 승부가 시작이 됐어요. 특히 중국은 이야기가 좀 달라요.
여기서는 돈이 아무리 많다 해도 재력가들이나 재벌가들도 국가의 눈치를 봐야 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중국의 큰 손들이 있겠죠. 이들은 자신의 자금을 조용히 빼돌려 국가의 간섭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하죠. 과거에는 해외 부동산이나 주식을 통해 이를 시도했었는데 요즘은 코인 시장을 통해 자금을 옮기고 있어요. 이러한 배경 속에서 우리 코인 시장은 중국 큰 손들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이런 상황에서 중국으로부터 메일이 하나 왔는데요. 예전부터 도움받아온 중국 세력 관계자에게 온 거였습니다. 메일을 열어보니 2024년 3월 14일부터 약 일주일간 업비트의 종목을 대상으로 엄청난 규모의 자전거래를 통해 가격을 150% 정도 끌어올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150% 정도면 용돈벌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투입되는 자금의 규모는 8억 위안, 한화로 약 1482억 1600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이게 정말 확실한 정보냐고요? 믿을 수 있는 거냐고요? 네, 저는 이 정보를 100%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중 오래전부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중국 세력으로부터 이런 정보를 받을 때마다 저는 그 정보를 여러분과 공유해왔고 여러분이 수익을 보는데 도움을 드렸었거든요. 실제로 2023년 11월 10일에는 중국 세력 쪽으로부터 정보를 받아 공유드렸던 후오비 거래소의 쿠도스 종목으로 23년 11월 18일부터 12월 28일까지 약 40일 동안 여러분께 400% 수익을 안겨드린 적이 있죠. 이것뿐만이 아니죠. 쿠도스 종목 수익 실현 후에 바로 받은 정보, 2024년 1월 3일부터 2024년 2월 21일까지 44일 동안 300% 수익 보여드린 바이낸스의 제스미 종목도 있었습니다. 물론 업비트도 있었죠. 2023년 12월 15일 날 정보를 받았고 2024년 1월 3일부터 2024년 1월 7일까지 4일 동안 400% 수익 보여드린 업비트의 파워레저도 있었고요. 지금 보신 계좌는 저 이도하의 실제 계좌이고 파워레저 익절 당시의 계좌 상황인데 뭐 돈 자랑하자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요. 사진만 딸랑 보여드리면 이거 뭐 조작한 거 아니냐, 내가 이걸 어떻게 믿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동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뭐 이것도 못 믿으신다면 저도 더 이상 방법은 없지만요. 다만 여러분이 믿던 말던 알아주셨으면 하는 점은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개민 투자자이고 제가 해냈으면 여러분도 당연히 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뭐 제가 아무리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제 말을 믿냐 안 믿냐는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종목에 투자하기 위해 130억 중 27억이라는 자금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평소보다 수익도 적으면서 실현기간도 7일이면 짧은 편이라 안전하다 판단되어 이번엔 좀 크게 들어가려고 합니다. 뭐 150%가 아니고 이거의 절반인 70%만 수익 봐도 저희 입장에선 이득 아닌가요? 제가 딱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처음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분명 검증의 시간이 필요하실 겁니다. 그래서 단돈 10,000원, 아니 5,000원으로 시작해보세요. 하루 커피 한 잔 값을 아껴서 이번 검증을 통해 저와 신뢰, 믿음이 쌓이셨다면 앞으로는 그 믿음과 신뢰와 같이 여러분의 계좌에는 1억, 10억, 100억 이렇게 수익금은 쌓여가게 될 겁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물론 이런 엄청난 정보, 엄청난 수익 저 혼자서 독식해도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의 수익 창출에 대한 간절함을 저는 잘 알고 있어요. 코인 시장의 높고 거센 파도에 이리저리 휩쓸리면서 지친 모든 분들을 위해 저는 여러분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다고, 유튜브를 하는 동안은 무료로 도와드리겠다고 약속드렸죠. 그리고 오늘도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번에 공유해드릴 정보 또한 금상첨화 같은 기회고 종목 또한 100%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엄청난 대박 정보를 드린다라고 해서 여태까지 돈 한 푼 받은 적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거니까 편한 마음으로 1년, 2년 여러분이 코인판을 졸업하는 그날까지 저와 함께 하신다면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한 종목에 10억, 20억 시원하게 투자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저는 여러분들도 가능하다고 그렇게 만들어드릴 자신이 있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왜 저라고 처음부터 이렇게 코인 투자를 했을까요? 아닙니다. 단지 저는 여러분들보다는 조금 빨리 기회가 찾아온 것 뿐이고 그 기회를 확실히 잡은 것 뿐입니다. 누구에게나 기회는 찾아옵니다. 이 영상이 저 이도하가 여러분에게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 특별한 기회를 잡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제 개인 번호 010-7735-3011 7735-3011로 기회, 기회라고 문자 보내주신 다음 영상 댓글창에 기회 문자 완료와 함께 여러분의 휴대폰 뒷번호 4자리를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제 영상을 사랑하고 믿어주시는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종목명과 진입가, 목표가가 전부 담겨있는 비공개 영상 링크를 개별적으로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이렇게 소중한 정보를 나눌 수 있다는 것 자체로도 저에겐 정말로 큰 기쁨이며 여러분의 믿음과 지지는 제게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투자 여정이 성공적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계속 좋은 소식과 함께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